나이키 양말 삼 종 비교 리뷰. 나이키 양말 삼 종 사용 후기와 추천 이유 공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나이키 스포츠웨어 에브리데이 에센셜 크루삭스를 발견했어. 이 양말, 말 그대로 일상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야. 부드러운 촉감과 적당한 두께감 덕분에 운동할 때나 일상에서 모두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. 나이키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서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야. 사이즈도 다양한 만큼 남녀노소 누구나 잘 맞을 것 같아. 특히 땀 흡수력도 뛰어나서 여름에도 걱정 없지. 세탁해도 형태 유지가 잘 되고 가격 대비 퀄리티도 훌륭해. 정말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나이키에서 나온 탑노치 에브리데이 쿠션 중목 양말 삼 팩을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진짜 양말 퀄리티가 장난 아니야. 발에 착 감기는 느낌과 함께 쿠션감이 뛰어나서 운동할 때 발바닥의 피로감이 확 줄어들더라고. 특히 여름철에도 통기성이 좋아서 땀 걱정 없이 쾌적함 유지할 수 있음. 디자인도 아주 깔끔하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신기에도 완전 적합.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나이키 에브리데이 쿠션 장목 양말 삼 세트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양말 진짜 착용감이 끝내줘. 도톰한 쿠션감 덕분에 발바닥의 피로를 확실히 덜어주더라고. 특히 운동할 때 발을 잘 감싸줘서 안정감도 있어. 여름철에도 통기성이 우수해서 땀 흡수도 잘 되니 쾌적하게 신을 수 있고 세탁 후에도 형태가 유지돼서 관리도 쉬워. 스타일링 하기에도 좋고 어떤 운동화와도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도 활용 가능해. 게다가 삼 종 세트라 가성비까지 좋으니 다음엔 또 사야 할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